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쇼튜브입니다. 오늘의 Everyday New Clothing은 이하 ENC는 바로 그레이톤의 블랙진입니다. 여름에서 겨울이 넘어가는 가을이나 겨울에서 여름이 넘어가는 봄, 간절기철에 보통 상의도 중요하지만 바지는 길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매 시즌 환절기나 이 가을철에 많이 찾으시는 청바지류 중에 블랙진입니다. 보통 all black으로 나오는 제품들도 많이 찾으시지만 좀 너무 시커매 보일 수 있는 all black 진에 싫증이 나셨다면 이런 식으로 all black 진의 원형을 가지고 워싱 작업을 거친 그레이톤의 진을 추천해드립니다. 디테일을 보시면 잔잔하게 좀 들어간 워싱감이 좀 일반 청바지랑은 좀 느낌이 다른 은은함으로 전체적으로 색깔을 좀 뺀 제품이고요. 좀 요즘에는 어제 말씀드린 거랑 같이 이런 destroyed나 커팅에 대한 디테일이 과하게 무릎이나 이제 허벅지 쪽에 들어가는 것보다 좀 이렇게 잔잔하게 좀 미세하게 옆쪽 부분에 들어가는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밑단도 역시 요즘에 유행하는 가위로 자른 듯한 커팅 기법이 들어갔고요. 우선 남자 바지는 좀 가장 첫 번째로 많이 보시는 게 원단이나 두께감도 있겠지만 바로 핏인데요. 지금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빠지는 핏이 완전 일자로 떨어지거나 좀 와이드한 게 아니라 좀 슬림하게 붙어서 내려오는 슬림 스트레이트 진입니다. 이 오른쪽에도 커팅이 있지만 그렇게 과하지 않고요. 안에 한 겹의 덧댄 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살이 보이지는 않는 구조고요. 뒷면을 보시면 뒷면에는 큰 디테일은 없고요. 그냥 기본적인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머니는 이제 동일한 크기의 two pocket이고요. Name tag 같은 경우에도 같이 워싱이 돌아가서 좀 빈티지하면서 자연스러운 질감을 같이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저 같은 허벅대도 입었을 때 핏이 좋아 보일 수 있는 블랙진. 보통 남성분들은 아침에 나갈 때 바지부터 고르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런 모던하면서 무난한 컬러감 자체를 가진 그레이톤의 진은 어떤 상의를 입어도 코디를 조화롭게 하며 무난함의 형태를 잡아줄 수 있는 막강 아이템입니다.
네, 오늘의 ENC는 여기까지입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패션 아이템을 영상으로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조만간 댓글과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플리마켓 상품을 사은품으로 증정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